네, 이번에 만들어 볼 게임은 두뇌 풀가동이란 게임입니다. 두뇌 풀가동. 네, 뭐 이렇게 생긴 캐릭터가 지금 춤을 추는 건가요? 좀 다소 우스꽝스러운 표정으로 있는데 바로 게임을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물고기 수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2, 3, 4, 5, 6. 네, 4, 5, 6. 사자차, 카타파하, 네, 화수, 목금, 토 이렇게 주어진 두 개의 보기 중에서 정답, 위에 나오는 퀴즈의 정답을 맞춰서 이렇게 캐릭터를 왼쪽, 오른쪽으로 훅훅 하면서 이동을 하는, 네, 그런 게임입니다. 6, 7, 42, 네, 산수 계산하는 게 있네요. 7, 8, 56. 네, 이렇게 두 번 누르면은 이렇게 슈퍼맨처럼 슝 하면서 빠르게 벽을 통과합니다. 8, 2, 16. 네, 랩업 게임 큰 수. 10문제를 맞췄더니 지금 랩업을 하라고 하는데, 네, 큰 수를 고르는 게임이에요. 아, 네, 큰 수는 뭐 바로바로 보이네요. 너무 쉽습니다. 뭐 이건 뭐 생각을 별로 할 필요 없이 그냥 딱 보자마자 바로 큰 수가 보이니까, 네, 바로바로 이렇게 클릭을 해서 쭉쭉 지나가면 될 것 같아요. 자, 꼬꼬닥 수준까지 왔습니다. 4 더하기 8, 네, 12, 7 더하기 6이 13이죠. 자, 6, 6, 36 곱하기, 자, 8 빼기 9가 2 마이너스 1 되고, 그 다음 1 곱하기 5가 5, 네, 4, 3, 12 더하기 2니까 14. 이럴 때는 곱하기를 먼저 하고 해야 되죠. 5, 4, 20. 네, 4, 3, 12. 4, 6, 24. 아, 이것도 역시 쉽네요. 네, 5, 20 더하기 5, 15. 이거 학생들 좀 주의하셔야 돼요. 시험에 저런 문제 나올 수 있으니까. 자, 다음 랩업 게임은 탈출하기. 네, 큰 구멍을 찾아서 선택하는 거예요. 작은 구멍은 이 캐릭터가 통과를 하지 못하겠죠. 네, 게임이 굉장히 조급함을 요하는 <laughs> 네, 시간을 안 줘가지고 제가 말이 조금 빠른 점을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자, 코끼리 수준까지 왔습니다. 기지도 못하고 뛰려고 한다. 네, 절해야죠. 나 못 먹을 밥에 재나 뿌리지. 네, 아, 너무, 네, 카드 결제는 어이예요. 이 어이 하는 부분 제가 사겠습니다라고 할 때 어이가 되죠. 네, 눈 가리고 아웅. 노트북인가 동네북인가 <laughs> 노트북인가. 네, 사과가 땅으로 떨어지는 건 유턴이죠. 네, 아, 뉴욕 헷갈리네. 자, 닭, 닭, 소보도 소닭. 네, 아. 자, 남성의 대표적인 성호르몬은 테스토스테론이고, 사돈남 말한다. 네, 사돈남 말하지 마라. 자, 싱가포르 수도는 싱가포르. 자, 이번 랩업 게임은 퍽퍽입니다. 퍽퍽. 화살표 순서대로, 네, 지금 화살표가 가리키는 방향의 화면을 이렇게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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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왼쪽 이렇게 순서대로 터치를 해주면 되는 게임이네요. 왼쪽, 왼쪽, 오른쪽, 오른쪽. 이거는 리듬 게임 같은 느낌도 있는데, 네, 뭔가 스트레스 좀 풀리고, 아, 벽도 막 이렇게 금이 가니까 좋네요. 자, 돌고래 수준까지 왔습니다. 지구가 물체를 당기는 힘 중력이죠. 자, 최영장 황금보기를 돌같이 하라. 네. 시간은 금이다. 고장난명이죠. 고장난명은 뭐야? 자, 지구에서는 무거운 물체가 먼저 떨어지는 거 아닙니다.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했는데 지금 너무 빨리 지나가서 설명은 따로 못 드리고 지나가서 제가 모르는 게 아니에요. 자, 풍선을 개발하지 않을 것 같고, 학문에는 왕도가 없죠. 손자병법 지그재그 아니면 지피지기, 상대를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이다. 자, 쇳불도 피지, 코에 피지 있는 거. 자, 레버게임 이번에 시청자, 네, 많은 시청자가 알려주는 쪽을 고르래요. 시청자 지금 많은 그 시청자들이 오른쪽을 가리키고 있죠. 네. 자, 이번에는 파란색이 많습니다. 이게 색깔을 보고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파란색이 많고, 오른쪽, 왼쪽. 아, 점점 이제 비율이 좀 비슷해지는 느낌이에요. 오른쪽이죠. 파란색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아, 이번에도 파란색. 자, 침팬지 수준까지 왔어요. 물에 숟가락을 넣으면 빛의 굴절 때문에 휘어 보이는 현상. 둘 중 더 빠른 것은 빛이 훨씬 빠르죠. 근데 여기 아이템이란 것도 있는데 제가 잘 모르는 문제 나올 때 한번 써봐도 될 것 같아요. 자가용 반대말은 커요. 아, 작아요, 커요. 네, 카드뮴의 원소기호는 CD일 것 같아요. 네, 대동소이하죠. 폴란드의 수도는 샤바샤 바르샤바. 네, 유명 순실. 네, 무실이죠. 유명 무실. 말레이시아의 통화는 링깃입니다. 네, 오랫동안 동고동락이에요. 헷갈리지 마세요. 자, 또 다시 이제 그 레버 게임 왔는데 큰 수. 아, 이번에는 마이너스가 들어갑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있어도 저는 이런 걸 틀리지 않을 것 같아요. 네, 딱 보면 뭐가 큰지가 보이죠. 네, 마이너스 300이 더 크고, 마이너스 없는 게 더 크고, 네, 중2 수준까지 왔어요. 중2보다는 제가 똑똑할 것 같아요. 긁어 부스럼 복검? 네, 중2보다는 낮아야죠. WHO 세계보건기구, 네, 개똥 백댄서에서 인물난다. 개똥밭에서 인물난다. 네, 북경오리, 먹고 싶은데 탐관오리죠. 사람이 아니다, 아닌, 낫 인간 뭐야 이거. 네, 임진왜란은 승리로 이순신 장군이죠. 인도네시아 수도는 자카르타입니다. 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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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다 밑에 쌍기역이네요. 닭달하다. 아, 그렇구나. 아, 제가 아이템을 한번 썼어야 되는데 너무 시간이 촉박해서 못 썼어요. 이어하기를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닥달하지 마. 이렇게 또 배우네요. 자, 미얀마의 통화는 미얀마는 아니고 짭. 토사 구팽이죠. 네, 그 팽은 아니고. 가방을 매다, 매다, 아, 이거 모르겠는데, 아이템. <laughs> 네, 조금 전에 이 아이템을 썼더니 땅이 열리면서 쏙 숨어 들어갔어요. 네, 저렇게 문제를 스킵하는, 네, 아이템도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또다시 퍽퍽퍽 게임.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네, 이거는 제가 좀 자신이 있어요.
왼쪽, 오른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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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점점 개수가 많아지긴 해서, 네, 조심해야 된다. 아, 이제 대학생 수준. 아, 대학생 수준까지 왔습니다. 피지 통화는 달러죠. 더러는 아니고, 가루는 칠수록 가지고 말을 할수록 거칠어진다. 말 조심하라는 거고. 앰뷸런스인가요? 네. 자, 가지 많은 나무에 바람 절날 없죠. 아이템 한번 더 써도 될 것 같아요. 이제 뉴질랜드의 통화는 뒤질랜드 아니니까 달러죠. 뒤질랜드. 마추픽추가 있는 나라는 페루, 과테말라의 수도는, 아, 모르겠어요. 시청자 찬스만, 오른쪽, 네. 아, 이 시청자가 알려주네요, 이번에는. 가랑잎이 솔리떠러 바스락, 네, 바시락 칼국수 보시면 돼요. 똑같은 문제가 지금 반복되는데, 네, 베네수엘라의 수도는 베네치아, 자, 아이템, 아, 뭐죠? 아, 맞는 것 같아요. 아, 조금 전에 시간을 벌어주기 위해서 코끼리가 벽을 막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도 큰 구멍 탈출하기인데, 집중을 좀 할게요. 큰 구멍, 큰 구멍, 큰 구멍. 네, 박사 수준. 아, 박사. 제가 박사까지는 뒤치다거, 뒤치다거, 아, 오후. 네. 조금 전에 제가 그냥 운 좋게 귤껍질이 뭐야. 이 뭐야. <laughs> 아, 이렇게 개밥의 도토리. 네. 제가 저 문제를 몰라서 스킵을 했는데, 농구를 하면서 갑자기 이 캐릭터가 사라져버려요. <laughs> 네. 굶기를, 지각을 밥 먹듯 하다. 지각? 아, 굶기를 밥 먹듯 하다라는 저런 게 있었나 보네요. 아, 네, 이야기를 제가 한 번 해가지고 이 정도 문제까지 왔는데, 75문제 보니까, 네, 한 100문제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도 랭킹이 8000등, 당신은 상위 4.17%라고 합니다. 이 정도로 만족을 하고, 네, 끝낼게요. 네, 거의 모든 문제를 다 파악했네요. 당신은 상위권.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자, 그러면은 두뇌 풀가동이라는 게임을 좀 해봤고, 중간에 다소 좀, 네, 좀 황당한 문제들도 있긴 했습니다. 근데, 네, 되게 조급하면서 재미가 있긴 하네요. 이거를 이제 우리가 스크래치로 한번 게임으로 만들어 보는, 네, 영상을 이제 다음 영상에서 진행할게요.